네. 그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핵심적인 내용이 사전투표를 의심하는 건데요. 그 사전투표에 대한 국민의힘 입장과 김문수 후보의 입장은 어떠신가요?
저희 사전투표 저희 사전투표도 열심히 해서 투표를 저희 높이는 것이 저희 승리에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당 차원에서 이번에 사전투표 홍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김문수 후보자가 사전투표에 참석을 하시는지 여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김문수 후보님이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사전투표 열심히 해달라고 저희도 독려할 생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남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배우 최준용입니다. 나 이마수야. 예, 기억하시죠? 지난 대선 때도 여기서 했었는데, 예, 감회가 새롭습니다. 예, 여러분들 6월 3일 사전투표 안 할 겁니다, 저. 여러분들 사전투표 절대 안 됩니다. 약속하세요. 저한테 약속하세요. 뭐 부방대, 뭐 감시 잘하겠다고 그러는데 저는 절대 못 믿어요. 사전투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6월 3일 날 본투표로 막강하게!
김문수 후보님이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사전투표 열심히 해달라고 저희도 독려할 생각입니다.
미디어오늘.
어제 윤석열 전 대통령이 그 대선을 좀 목전에 두고 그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는 그 영화를 관람하면서 공개 행보를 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윤 전 대통령이 자신의 계엄에 대해서 아직도 사과를 전혀 하지 않는 태도가 아니냐는 이런 지적도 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질문 주세요. 예.
대표님, 저 MBC 홍익표인데요. 어제 한동훈 대표가 페이스북에 김문수 후보가 부정선거론과 단호히 절연해달라고 말해달라 이렇게 요청한다 이렇게 글을 썼는데, 기억을 되돌이켜보면은 김문수 후보께서 부정선거론에 동의하냐라는 질문에 아니다라고 말씀하신 적은 없으셨던 것 같은데, 혹시 당에서나 김문수 후보님의 입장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한동훈 후보님의 말을 저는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김문수 후보님이 부정선거에 동의하거나 부정선거론자들과 손을 잡고 있다는 뜻이 아니고 우리 당의 입장이 대통령 후보니까 우리 당은 부정선거를 옹호하거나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분들과 우리 당은 부정선거를 주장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을 공개적으로 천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얘기지, 김문수 후보님이 부정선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그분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셨다거나 이런 거는 제 기억엔 별로 없습니다만, 예, 한동훈 대표의 요구도 아마 그런 것이었던 것으로.
네. 그 부정선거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핵심적인 내용이 사전투표를 의심하는 건데요. 그 사전투표에 대한 국민의힘 입장과 김문수 후보의 입장은 어떠신가요?
저희 사전투표도 열심히 해서 투표를 저희 높이는 것이 저희 승리에 도움이 되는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의심하지 않는다는 거죠.
사전투표든 본투표든 선거의 본질은 투명성입니다. 국민들이 의혹을 가지지 않게 선거 관리는 철저히 해야죠. 그 부분에 대해 선거 관리를 철저히 해달라는 것을 사전투표를 하지 말아라는 뜻이라거나 부정선거를 옹호한다라거나 이렇게 보도해서는 안 됩니다. 선거 관리는 누가 하더라도 민주주의 사회에서 선거만큼 국민들을 말하자면 그 혼란에 빠뜨리게 하는 건 없기 때문에 선거 관리는 정말 철저하게 해달라. 그래서 지난 선거에서 있었던 무슨 소쿠리 투표라든지 무슨 이런 것들은 그런 걸 얘기한다고 해서 저희가 무슨 부정선거를 주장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죠. 선관위가 철저하게 해야 되고 또 선관위 역시 비판받을 지점이 있지 않습니까? 선관위원장이 뭐 내가 비상근이니까 출근 안 해도 된다라든지 이런 얘기들로 선관위가 책임을 빠져나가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선관위의 가장 최종적인 책임은 국민 어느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선거를 치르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당 차원에서 이번에 사전투표 홍보를 하신다든지 아니면 김문수 후보자가 사전투표에 참석을 하시는지 여부 좀 여쭤봐도 될까요?
김문수 후보님이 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사전투표 열심히 해달라고 저희도 독려할 생각입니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